팔십 세에도 끄떡없는 다리, 비밀은 바로 이것. 박철수 박사, 팔십삼 세의 근육 강화 습관. 팔십 세가 되면 젊었을 때보다 근육량이 절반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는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을 넘어 근감소증이라는 상태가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노인들에게서 힘, 균형 감각, 그리고 독립성을 조용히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오천만 명 이상의 노인들이 이 영향을 받고 있으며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의 노인들이 약해진 근육으로 인한 낙상으로 입원합니다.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생리학 저널의 새로운 연구에서 근육 손실이 나이가 들면서 불가피하다는 생각을 반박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에도 수십 년 젊은 사람과 같은 힘, 이동성, 외모를 가진 사람들이 있는 반면 의자에서 일어서거나 계단을 오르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작업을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문제는 구십삼 퍼센트의 노인들이 실제로 이 근육 손실을 되돌리거나 지연시킬 수 있는 습관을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의사조차도 그것들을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메이오 클리닉과 하버드 의과대학의 최고 연구자들에 따르면 힘을 재건하고 근육량을 회복하며 노년까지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일상적인 습관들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근육 손실을 가속화하는 흔한 실수를 자신도 모르게 저지르고 있습니다. 간단한 행동이지만 그것을 교정하는 것은 혼자 활동적으로 지내느냐 아니면 기본적인 작업을 위해 도움을 받아야 하느냐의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가장 강한 노인들의 일곱 가지 일상적인 습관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산을 하이킹하고 스포츠를 즐기며 힘 테스트에서 절반 나이의 사람들보다 뛰어난 성적을 거두는 사람들의 습관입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 주십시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칠. 호르메시스 스트레스, 눈에 보이는 곳에 숨겨진 힘의 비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약해지고 근육 손실은 그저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범인이 시간이 아니라 편안함이라면 어떨까요? 놀랍게도 칠십 대, 팔십 대, 심지어 구십 대까지 힘과 근육을 보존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약, 파우더, 단백질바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대부분이 피하려고 하는 것, 즉 스트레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호르메시스 스트레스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실제로 여러분의 몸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특별한 종류의 단기적인 통제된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자신도 모르게 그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찬물 샤워를 해본 적이 있거나 사우나에 앉아있다가 완전히 재충전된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것들은 단순한 기분 전환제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세포 수준에서 강력한 노화 방지 과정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작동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추위, 더위 또는 단식과 같은 짧은 시간 동안의 스트레스에 몸을 노출시키면 근육을 보호하고 미토콘드리아를 강화하며 몸을 더 젊게 유지하는 회복 호르몬을 촉진하는 생존 메커니즘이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냉수 노출을 생각해보세요. 샤워를 삼십에서 육십 초의 찬물로 마무리하면 근육 분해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호르몬인 아디포넥틴 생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핀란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사우나 사용은 노인의 근육 손실을 사십 퍼센트 줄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심지어 간헐적 단식, 즉 하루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으로 식사 시간을 좁히는 것만으로도 체중 감소나 근력 저하 없이 십이 주 만에 근육 세포 기능을 최대 십 퍼센트까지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놀라운 것은 등척성 수축, 즉 오에서 십 초 동안 최대한의 힘으로 안정된 물체를 밀거나 당기는 것만으로도 전체 운동과 동일한 근육 성장 신호를 자극할 수 있지만 관절에 훨씬 적은 부담을 준다는 것입니다. 물론 핵심은 적당함입니다. 호르메시스 스트레스는 일시적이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 과도하게 하면 반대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수행하면 근육을 더 오래 더 강하게 유지하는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합니다. 하지만 모든 과학적 증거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여전히 대부분의 노인들이 간과하는 습관입니다. 너무 극단적으로 들리거나 아무도 그 이점을 명확하게 설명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육십 세 이상이라면 주중에 약간의 통제된 불편함을 만드는 것, 즉 찬물 헹굼, 가벼운 단식, 짧은 근육 수축 등이 앞으로 몇 년 동안 여러분의 힘을 보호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 환자인 칠십팔 세의 김철민 씨는 매주 규칙적으로 사우나를 하고 활력이 넘치십니다. 처음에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사우나를 피하셨지만 이제는 오히려 사우나를 통해 회복력을 높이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육. 단백질 섭취 시점, 간과된 근육 증폭기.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근육 유지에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단백질을 언제 섭취하느냐가 얼마나 섭취하느냐만큼 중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백질 섭취 시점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노인들에게 이것은 식단을 완전히 바꾸지 않고도 근육 손실을 되돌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단백질을 사용하여 근육을 만들고 회복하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아나볼릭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전략적으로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한 가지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아침과 점심에는 단백질을 거의 섭취하지 않고 저녁 식사 때 많은 양을 섭취하여 보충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그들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육은 각 식사 후 몇 시간 동안만 효과적으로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대략 서너 시간. 하루에 한 번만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한다면 근육 성장을 자극할 수 있는 여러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단백질을 분산시켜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침 식사를 포함하여 매 끼니마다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따라서 아침에 토스트나 시리얼 대신 그릭 요거트, 달걀, 코티지 치즈 또는 빠른 단백질 스무디를 드세요. 점심과 저녁에는 살코기, 생선, 두부, 콩류 또는 유제품을 섭취하세요. 텍사스 대학교의 연구에서 이 전략을 따른 노인들은 다른 일상적인 활동에는 아무런 변화 없이 추가 운동이나 보충제 없이 단지 더 현명한 섭취 시점 조절만으로 십이 주 만에 영 점 오 킬로그램의 근육을 만들었습니다. 더욱 좋은 것은 하루 종일 단백질을 분산시켜 섭취하는 것이 혈당 안정, 식욕 조절, 심지어 인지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나이가 들면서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 잘못된 섭취 시점이 여러분의 결과를 제한하도록 두지 마세요. 몇 가지 작은 조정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적인 식사는 강력한 근육 보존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 환자인 육십구 세의 박선영 씨는 매 끼니에 단백질을 포함하도록 식단을 조정한 후 근육량이 증가했습니다. 처음에는 식단 변화에 어려움을 느끼셨지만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이제는 활력이 넘치십니다. 특히 아침에 단백질 쉐이크를 드시는 것이 습관이 되셨다고 합니다.
오. 비타민 D 콜론 조용한 힘의 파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타민 D를 생각할 때 뼈 건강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 필수 영양소에는 숨겨진 측면이 있으며 그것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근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놀라운 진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노인들이 비타민 D 결핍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것을 전혀 모릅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비타민 D가 단지 뼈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근육 비타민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육세포에는 실제로 비타민 D 수용체가 있으며 충분한 비타민 D가 없으면 제대로 생성, 회복 또는 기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엠에이 내과학 저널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최적의 비타민 D 수치를 가진 노인들은 결핍된 노인들보다 근력이 이십오 퍼센트 더 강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반응 속도가 더 빨랐고 균형 감각이 더 좋았으며 낙상 위험이 더 낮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욱 우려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피부는 햇빛으로부터 비타민 D를 생산하는 효율성이 떨어지며 육십 대가 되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합니다. 즉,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더라도 여전히 충분한 비타민 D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에게 권장되는 일일 섭취량은 육백 아이유입니다.